아버님 맛을 한번 봐.
자작자작한 국물을. 오, 야, 산초. 그 왠지 비릴 것 같은 그 미꾸라지를 그 향을 싹 잡아주네요.
아, 먹자고.
네?
맛있게 먹어보자고. 이거 딱 먹어봐.
이야, 아, 그거 안 먹어요.
참, 이걸 먹어봐.
요것도, 야, 기가 막히네요.
고기도 해산물도 먹기 어려운 산중의 특별식. 야, 맛있겠다 진짜.
MBN 나는 자연인이다 윤택입니다.
이승윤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100만이 되는 그날까지.
가자!
자연인이 마음을 쏟는 녀석들입니다. 이 녀석들이.
야, 이거 니네 집이니? 응. 야, 근데 어쩌면 이렇게 저 이쁘게 집을 지어놨을까? 우와. <laughs> 지 집이라고 잘 들어가네. 형님, 이거 직접 그리신 거예요?
<laughs> 내가 직접 그랬지.
와.
제 깜상인데 얘 애비야.
예. 아, 어디 갔어요?
아이고, 난 가출했다고 얘기해야 되겠지. 어떻게 나 모르니까. 작년 11월 달에 없어졌어.
오, 없어졌어요? 아유.
없어졌어. 그러니까 요 새끼 낳고 쟤 낳고는 사라져 버렸으니까
새끼는 여기 그림이 없는 거죠?
없지. 아, 그럼 내가 새끼를 한 마리 <laughs> 그려야 되겠어, 진짜. 잘 얘기했네. 새끼 있으면 덜 외로울 것 같아, 아무래도.
아, 그림 자체가요?
그럼 내가 한번 그려줘 봐야 되겠다.
깜상 주니어를 그리신다더니 갑자기 무슨 아궁이에 웬일이세요?
근데 이거 뭘로 이렇게 다 그리셨대요?
이거 내가 가지고 왔는데 지금 그리려고. 이 수치야.
아, 숱이 이게,
이거 검정색이잖아. 수치 칠하면 검정색이지.
진짜 되네. 천연재료네, 천연재료.
도시에선 종이 위에만 그림을 그렸지만 자연인의 산중낙원에선 손길 닿는 곳, 마음 닿는 곳이 바로 도화지가 되는데요. 5분쯤 지나자 숯으로 색을 칠한 깜상 주니어가 얼추 모습을 드러냅니다.
어릴 적에 동네 벽에다가 <laughs> 하는 느낌이네요. 근데 엄청난 작품이 돼가고 있어요.
동생도 신경 쓰지 말고 여기다 한번 그림 그려봐봐. 좀.
제가 근데 실력이 이게 막 망칠까봐 걱정이 됩니다.
아이, 무슨 소리. 아이, 잘 그려줄게.
이야, 뭐 어떻게 보면 좀 번쟁 맞기는 한 것 같은데 참 기가 막히네.
지금 너무 기분 좋아서 춤추고 있는 거거든요.
오, 윤택 씨 실력 있는데요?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연인이 색을 내는 도구는 몽당 분필이며 크레용이 전부인데요. 비록 실패로 돌아가긴 했지만 20년간 몸담았던 사업, 좋아했던 날염일이 생각날 때면 이렇게 어디에든 그림을 그리신다네요. 그러면 아주 마음이 편안해지신답니다. 오늘 과연 두 분의 손끝에서 어떤 모습의 깜상 주니어가 탄생할까요?
나도 조금 한번 거들고 싶은 마음이 하나 생겨진 게 있는데.
하얀 고무신입니까?
동시에. <laughs> 하나는 이쯤 이래가지고 이거 또 던져놓고.
아, 하나 떨어져 나가고. <laughs> 한번 볼까요? 뒤에서? 오. 예. 일어나. 고무신 날라갔네.
아이, 그 뭐만큼 행복한 거야, 지금.
예.
나는, 아, 내보다 훨씬 더 행복해.
고무신 신고, 예?
아이, 큰일 났네. 내보다 더 행복해 보여서. 질투나네?
야, 여기는 이제 단란한 가정이 이제 완벽하게 소화.
응.
아유.
너무 좋아. 행복해 보여.
행복한 그림엔 그리는 사람의 마음이 담겨 있는 거겠죠. 자연인은 산중생활을 통해 소박한 그림 하나에도 동심으로 돌아갈 수 있는 여유를 갖게 됐습니다. 자연인은 오후가 되면 늘 그렇듯 산에 오릅니다.
그 뭐 약초 같은 것도 안 캐신다 그러시면서 다른 목적이 있으세요?
아니, 재미삼아 오는 거지.
재미 삼아서.
아, 그래, 뭐, 또 이 그늘은 그늘대로 또 소나무 미치고, 바람 불면 또 신선한 냄새도 좀.
예, 예.
무엇을 하든 반드시 얻고자 하는 마음은 8년 전 도시를 떠나오며 버렸습니다. 대가 없이 품어준 자연을 필요 이상으로 거스르지 않는 삶. 자연인은 처음 그 마음으로 오늘도 산을 대합니다.
아니, 이게 삽주인데?
삽주요. 캐시진 않으실 거 아니에요?
그렇지, 난 캘 일은 없지. 그래, 이제 삽주인 줄은 알아.
냄새가 나요?
한번 맡아봐.
어떤 향기가 나나? 이게 뭐 냄새가 안 나는데?
안 나는가? 나는 나는데. 느낌이지.
느낌으로.
그렇지. 삽주라는 느낌. 내가 이거 오늘 한 곳에 봤으면 오늘 밤에 잠자면서, 아, 거기 저만큼쯤 이 좋은 약초가 있었더라. 내가 캐지 않으니까 아직 그곳에서 있겠지. 내년엔 두 개, 세 개가 되겠지. 아, 요거 동굴 되거든데. 저 보이겠나?
뭐?
제가 알기로는 이게 둥글레 잎이 맞는데요.
그 맞죠, 맞죠. 응.
네. 아무 냄새도 안 나는데 하여튼 그 무엇인가가 들어온다 이거죠.
아, 나 이런 것이 좋아. <laughs>
네. 보통은 이런 것들을 취하면 몸으로 얻는 거지만 형님은 마음만 얻는 거잖아요.
캐면 없어지는 거라니까. 아, 더 마음이 편찮지. 아, 이런 거, 저, 약초 같은 게 전부 다 없어 봐봐. 그 나중엔 진짜 필요로 한 사람들은 못. 그러니까 이거 안 보고 죽는 사람은 잡숴야지. 난 그럴 필요 없으니까. 주변에 반찬.
20여 년간 넥타이 나렴을 하며 화려한 인공의 세계에 취해 있을 땐 미처 보지 못했던 자연의 세계 마음껏 취해보는데요. 충분히 보고 냄새를 맡는 것만으로도 건강해진다고 믿는 자연인입니다.
아이고, 예,
쉬었다 가시게요? 네.
이제, 에이,
아, 좋다. 오! 하모니카.
나 이거 이뻐서는 뭐야. 아, 이거 하나 갖고 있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여기 와서 이렇게 써먹을 줄 난 몰래. 간편하고 쬐끄마니까 내가 편했던 거지. 이 산중에도 왔으니까 이제 그거 한번 물어보는 거지.
독학이신 거예요?
아, 그러지. 이거 뭐, 이거 뭘, 뭐, 여기 뭐 아무것도 없어.
오호.
사실. 좀 못 되더라도 그냥 이해해.
네. 네.
오랜만에 듣는 하모니카 소리가 참 정겨운데요. 구입 당시엔 모셔만 뒀던 게 산중에 와선 유용한 놀잇감이 됐답니다. 자연인이 그만큼 마음의 여유를 찾았다는 거겠죠. 유유자적 내려오는 길, 자연인의 눈에 뭔가가 들어옵니다.
아기, 아, 이게 산초인데, 응.
네. 이건 다른 건 괜찮으세요?
없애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많이 따지 말고 이것만 될 것 같아. 이 향이 워낙 진해서 이거면 충분히.
네.
필요할 때만 취한다 했으니 오늘은 요 산초가 요긴하게 쓰이려나 본데요.
아, 여기는 내가 유일하게 이 산속에서 내 영양 보충하는,
네. 오, 연못? 아니, 근데 여기는 개울도 없는데 물이 있어요?
아, 이 샘이 솟아나와, 여기. 그래서 물방개도 있고, 없는 게 없어요, 여기.
이야, 없는 게 없다고요?
예.
혹시 제가 갈치조림 참 좋아하는데.
아, 그런 건 난 참. <laughs> 근데 이 미꾸라지가 내가,
미꾸라지요? 뭐, 조심스럽네. 그냥 땡겨 올리면 돼요?
또 땡겨.
응. 어, 있다! <laughs> 있네!
아, 여봐. 야. 영양 보충 좀 해야 되겠다 싶을 때 그래, 한 번씩. 가을 시기에 이때 막 넘어갈 때가 살이 쪄가지고 막 통통하잖아, 봐.
네, 가시죠.
해발이 높은 깊은 산중은 유난히 해가 금세 떨어집니다. 두 분 저녁 준비 서두르셔야겠어요.
어우, 이건 무슨 잎이죠?
아, 호박잎.
오호. 호박잎을 넣고 끓여요?
아니, 자, 이거 호박잎 한번 뒤에 만져봐봐.
예. 어우, 까실까실하죠?
아, 기가 막히게 가자, 이거.
예. 그걸로 뭐 하시게요?
꾸라지 이어서 살짝 문질러주면 아주 깨끗해진다고, 이게.
네. 네.
아주 뭐,
아.
소금으로 해감한 미꾸라지를 다시 호박잎으로 깨끗하게 씻어주는 자연인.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닙니다.
와, 아직도 살았네. 대단하다. 으이샤.
이제 여기다 놓으면 되네, 여기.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가 시작됩니다.
밑에 깔고.
네. 그 지금 미꾸라지로 그럼 뭘 하시는 거예요?
조림.
조림.
조림. 이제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이거는 한번 이래 해도 돼.
깻잎. 네.
이렇게 하면 되고, 향도 좋고.
아주 깔고. 참 요리 참 잘하시네.
어릴 때 엄마가 해주는 음식이 다 그 맛을 찾기는 힘들어.
네.
그렇지만 최대한 그때 먹었던 그 맛을 한번 내보려고 자꾸 요리도 해보고 저리도 해봤던 거예요. 그 맛이 가장 가까운 맛이 좋아, 나는 지금도. 다른 음식보다는.
산중에 든 첫 해엔 된장찌개도 겨우 해먹었다는데요. 엄마의 손맛을 흉내내다 보니 제법 요령도 늘었습니다.
그 다음 여기,
야, 채소 많이 들어가네. 채소. 네.
요거를 요 정도만 넣어주면, 아, 기가 막혀.
네. 기가 막히네.
너무 많이 넣어도 안 되고, 적당하게.
오.
가을에 접어들 무렵이면 어머니가 해주시던 미꾸라지 조림. 매해 9월이 되면 꼭 먹어주는 자연인의 특별 보양식이라고 합니다.
요건 또 뭐예요?
아, 요 고추장.
고추장 칼칼하게 간장에다가 이렇게 같이 넣어서.
간장과 고추장의 만남.
너무 마여도 또 텁텁하고 그러니까 이 정도 하면 돼. 이제 무생채를 해서 저거 소화 잘 되게.
무생채. 오. 진짜 짧게 잘 써시네요. 대단하시다, 대단.
8년 주방장의 힘이야.
8년.
고춧가루 적당하게, 소금 조금 높게.
네.
이것도 굵은 소금 좋아. 난 데이터가 있으니까.
데이터가 있어.
됐어. 너무 짜도 안 되지.
그동안에 이제 경험으로 미루었을 때, 요렇게 요 정도면 소금을 요 정도 넣는다.
아, 그렇지. 내 데이터가 다 들어있어.
데이터.
경험이 쌓일수록 손맛도 깊어지는 법이죠. 자, 그 사이 어머니의 비법이 고스란히 담긴 미꾸라지 조림이 완성됐습니다.
와, 다 됐습니까?
아버님, 맛을 한번 봐.
자작자작한 국물을. 오. 야, 산초. 그 왠지 비릴 것 같은 그 미꾸라지를 그 향을 싹 잡아주네요.
아, 먹자고.
네?
맛있게 먹어보자고. 이것도 먹어봐.
이야. 아, 그거 안 먹어요.
참, 이걸 먹어봐.
요것도, 야, 기가 막히네요.
고기도 해산물도 먹기 어려운 산중의 특별식. 야, 맛있겠다 진짜.
어우, 좋아.
점점 은은하게 맛있어질 텐데.
아, 쭉쭉 들어, 쭉쭉 들어. 이거 드시면 좀 보양이 되시는 것 같아요.
이건 이맘때 이걸 먹어줘야지 올 겨울을 나지.
야.
이맘때 이거 못 먹으면 겨울이 힘들어.
<laughs> 그 정도예요?
산중에는.
함께하는 사람이 있어 마음까지 배부른 저녁. 어린 시절 추억이 담긴 음식은 가족에 대한 그리움을 불러오기 마련인데요. 문득 자연인이 홀로 산중에 든 사연이 궁금해집니다.
집 사람하고 헤어지기가 참 오래됐네.
혹시 사별하셨나요? 아니면?
아, 그게 아니고 헤어졌지. 한 20, 한 5년 된 것 같네. 내 첫애 날 때는 내가 그 일이 바빠가지고 병원을 못 갔어, 첫애 날 때.
근데 이제 두 번째 애기가 이제 막내 나올 때 내 대기실에 기다리는데 보호자가 들어오라 그러더라고. 분만한다고. 그래서 뭐 들어오라 그러니까 들어가야지.
출산하는 그런 과정을 아빠로서 이렇게 좀 느끼시려고 그랬던 거예요?
아, 그렇지. 근데 거기서부터 잘못된 것 같아.
왜, 뭐가 잘못됐어요?
근데 나는 그런 것도 처음 봤고, 그 피를 막 흘린 걸 봐서, 들어갔는데, 과정을 봤지.
어머머. 아, 출산하는 과정을 보신 거예요?
근데 그 이후로부터는 내가 사실 부부 생활을 못했다고.
왜, 혹시 그 출산 과정을 보시고 거기에서 약간 쇼크로 그 트라우마가 생긴 거예요?
아, 그렇지. 난 진짜 충격적이었고. 그런데 집에 가서 이제 그걸 잊으려 해도
근데 그 이야기를 아내분한테 하셨나요?
여자라면 가장 소중한 그 아기를 낳는 건데, 거기서 그것을 인해 가지고 내가 충격을 받았다?
그럼요.
이렇게 말하면 더 큰 상처가 되지. 그 말은 도저히 못했다니까, 지금까지.
적나라한 출산 장면을 본 충격에 자연인은 홀로 병원 상담에 유명한 점집까지 찾아다니며 백방으로 노력했지만 모두 허사로 돌아갔죠. 당시 남편 노릇을 제대로 못한다는 죄책감은 가장으로서 그의 책임감을 더욱 채찍질했습니다. 하지만 그 후 사업마저 실패했고 가족들과도 떨어져 살게 됐다는데요. 지금은 형님을 통해 소식만 전해 듣는답니다.
저 큰아빠인 대로 내가 얘기를 들었는데, 큰애는 한 6년쯤 된 것 같은데, 그때 결혼을 했는 걸 내가 알고 있고,
그럼 알고 있다라는 거는 결혼식장을 못 가셨다는 얘기.
근데 왜냐하면 그게 오히려 더 내가 그때 가면 이기적인 것 같고, 그게, 그런 마음. 둘째도 이 엄마가 훌륭하게 키웠더라고요. 근데 그 소리 들었어. 그래도 좋은 또 일자리 다니고 지위에서.
그런 이야기 들었을 때는 좀 어떠한 생각이 좀 드셨어요?
아, 너무 한없이 고마웠지. 애 엄마 있는데 한없이 고맙고 지금도 미안한가.
좀 늘 그게 응어리로.
뭐 저승 가서도 있을 것 같아요.
먼 발치에서 마음으로 자녀들의 행복을 기도하는 못난 아버지는 오늘도 바라봅니다. 그저 무탈하기를, 그저 편안하기를, 그리고 좋은 꿈 꾸기를.